안녕하십니까, 쏭프로입니다. 오늘도 해피 체인지. 앞으로 1분 심리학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심리학 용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자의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의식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이 그림을 보시면 좀 이해가 좀 가실 것 같은데요. 제가 자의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상태를 의미하는 반면 자기의식은 성격 특질을 의미, 자기주의나 자기 초점은 둘 중에 하나나 둘 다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요, 자의식이란 자신의 행동이나 성격 등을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닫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자의식에도 주관적 자의식과 객관적 자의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경험하고 직접 관찰을 하면서 자의식을 높이는 사람이 있고요. 이 타인과의 비교, 그리고 사회적 비교를 하면서 생활하는 걸 객관적 자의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객관적 자의식은 주관적 자의식보다 외적 요인에 주의를 더 기울이는 거죠. 재밌는 실험이 하나 있거든요. 테스트를 한번 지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요, 자기 이마에다가 Q자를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쓰는 방법은요, 상대방을 마주한 상태에서 자기 이마에 손으로 Q자를 써보는 건데요. Q자를 써보시면 오른쪽처럼 Q자를 쓰는 사람이 있고요. 또 다른 유형은 자기 머릿속으로 읽을 때와 같이 Q자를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왼쪽처럼. 네, 지금 제가 10초의 시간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떤 유형이 나오셨나요? 네, 한번 그러면 오른쪽 유형과 왼쪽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적 자기의식과 사적 자기의식을 우리가 나눌 수가 있는데요. Q자를 반대로 쓴 사람은 공적 자기의식이 높은 반면 Q자를 자기 머릿속으로 읽은 대로 쓴 사람은 사적 자기의식이 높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적 자기의식과 사적 자기의식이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적 자기의식은 자기 내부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두는 사람, 자신의 신념이나 주관적 규범이 자신의 태도나 행동에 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케이스고요. 그러므로 행동에 높은 일관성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아, 쟤 진짜 자기 멋대로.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대부분 혼자 일을 하거나 자기 생각이 뚜렷하신 분들이 사적 자기의식이 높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공적 자기의식은 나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인식에 관심을 두는 것, 타인의 기준으로 평가하는 초점을 두고요. 가령 내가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지 걱정이다. 그러므로 행동은 상황에 따라 변함으로써 상대적으로 일관성이 낮죠. 우리가 흔히 뭐 줏대 없는 사람이라 하긴 하는데 이게 꼭 뭐 나쁘다 좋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직업을 선택할 때 공적 자기의식이 높은 사람들은 뭐 서비스라든지 뭐 상담사라는 좀 배려하는 직업들이 잘 어울릴 수 있겠죠. 네, 여러분들 짧은 심리학으로 풀어보는 여러분들과의 소통 이야기인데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심리학 용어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성장을 응원하며 오늘 하루도 해피 파이어!